기마 대 기마입니다. 조를 열고요. 마가 올라가고 음, 갑자기 생각을 하시네요. 중앙상 올라가고요. 차 한번 진출할까요? 양득하겠다고 가고요. 음, 일단 차길 좀 확보하고요. 음, 사좀 올려서 수비 좀 할까요? 근데 여기 올리면 제 차가 좀 쫓기나요? 상도 한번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올리면은 이제는 장군을 불러서 잡겠다 이런 수죠. 음, 포로 잡고 잡을 때 차달라 장군 온다. 음, 이거 양득이 아니라요. 양득이 아니죠. 가라고 해서 음, 이쯤 갈게요. 여기는 올리면 잡을 수 있죠. 포 뒤에 있으니까요.
그냥 또 잡을까요? 이거 다 잡아도 되나요? 잡으면은 누를 때 장군에 내릴 때 포장이 있어요. 차 잡히는 것 같은데요. 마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마로 막으면 괜찮죠. 일단 포가 오고요. 상 잡겠다 해주고 마가 나와서 지킬 수 있네요. 근데 제가 보는 수는요, 상장이에요. 상장을 불렀을 때 잡으면 너무 포장이죠. 마가 올라올 때 또 너무 포장이 차가 잡히죠. 그래서 음, 근데 여길 잡으면은 이렇게 붙이면 못 돌아오잖아요. 그런 점은 좀 있습니다. 근데 제가요, 이거를 잡겠다 보다는 여기죠. 여기가 먼저고요. 마까지 줄게요. 차 잡는데 마는 줍니다. 아, 포로 맞겠네요. 음, 차는 어차피 잡네요. 제 예상과 약간 다르지만 어쨌든 차는 잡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넘어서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점이 좀 아쉽네요. 포 돌아올 수 있죠. 여기는 포 일단 오고요. 이제 차 나오면은 상 두 개, 저 졸 다섯 개니까요. 교환하고 마만 이제 막아내면 됩니다. 그러면 되고, 일단 차가 올게요. 내려오고 양득은 뭐 주고요. 달라가고, 음, 포 가라고 하고요.
달라고 가고요. 음, 또 달라고 가고, 상이 약간 신경 쓰이네요. 상이 신경 쓰이고, 이거 외통수인데요. 마가 어떻게 들어가야 좋을지 모르겠네요. 음, 이렇게 가서, 아, 약간 고민이네요. 갔다가 살을 하나 없애면은 좋은가요? 잡고 내려가면은, 아, 잡고 붙일 때 내려가면, 일단 잡으면은 이렇게 잡죠. 달라고 가면은 왕이 올라옵니까? 아, 왕이 올라오는 수가 있네요. 왕이 못 올라오게 옆으로 이렇게 한번 해야 돼요. 그냥 막아요. 갔다가 여기 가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 마장이 있어서요. 그죠? 어, 이건 일단 잡고요. 마가 피하면 외통수고요. 마가 못 잡아요. 포장이라. 마가 잡히죠. 그래서 왕 못 올라오죠. 여기 치웠습니다. 조를 치워놨기 때문에 왕이 못 올라오고요. 이거를 이쪽으로 치우면요, 이렇게 되니까 왼쪽으로 치워주고. 음, 와, 이거 좋은 수네요. 포로 지키는 거. 일단 마는 움직이는 순간 외통수니까요.
상이 이렇게 와서 면포 달라 이런 거 해야 되는데요. 딱 좋은 위치에 제 돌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지금 포가 넘어가면요, 가서요, 여기 외통수인데 못 막아요. 못, 못 움직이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 병이 움직이면 안 되죠. 잡히면은 여기 또 들어가는데 피하면은 또 외통수고요. 근데 문제가요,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이래도 안 되죠. 뭘 해도 제가 여길 잡았을 때요, 여기가 외통수인데 여길 주고라도요, 여길 막아야 되는데 막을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오면은 되기는 하네요. 근데 이렇게 오면은 여기 장군을 부르죠. 그럼 사로밖에 못 막는데 또 외통수죠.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 기마 대 기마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했고, 여기는 잡았어요. 포가 있어서요. 여기도 그냥 잡고요. 장군에 제가 생각한 건 이렇게 내려서요, 포장에, 아, 이게 더 좋은 수인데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죠, 제가 장군을 못 부르니까 음, 그냥 이렇게 올라오면 됐네요. 이거 괜찮은 수인데요. 근데 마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먼저 장군 부르고요. 이렇게 잡아도요, 넘어 포장에 나올 때 이렇게 해서 찾았겠다 이런 수였는데요. 근데 제 예상과 다르게 옆으로 갔어요. 포장을 불렀는데 그냥 이렇게 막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주면요, 같이 잡잖아요. 그죠? 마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상이 막았으면요, 아니 포가 막았으면요, 이게 되는 수입니다. 제가 여길 잡아도 같이 잡으니까요. 이러면 차도 지키고 완전히 똑같은 교환이죠. 저 여기부터 잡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올라올까요? 음, 포로 막았으면은 되는 수네요. 되는 수가 아니라 그냥 수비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제가 오히려 손실을 같은데요. 마가 올라오니까 너무 포장에 차가 잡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고요. 가고 음, 조를 옆으로 치웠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하면요, 다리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움직여 가지고 조를 치워두고 그 다음에 잡은 다음에 가니까 잡아도 마루 못 잡죠, 포장이라. 그래서 포가 조를 잡으면서요, 포로 지켜주겠다 해서 마가 가서요, 포를 달라고 했을 때 돌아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외통이니까요. 근데 지금 형태에서요, 가장 중요한 거는 상이 이런 데 와서 면포를 달라고 하면은 교환을 해야 되는데 마침 그 자리에 졸이 두 개 잘 있습니다. 이것만 아니었으면은 상이 또 포 교환하고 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포가 있으니까 왕이 못 올라와서요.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 기마 대 기마입니다. 음... 상 가고요. 상 가고요. 마 갈까요? 마 가고요. 차 가고요. 올리고 상 달라고 가고요. 음... 잡고요. 아, 약간 애매하네요. 일단 여기 잡고요. 뭐 잡으면은 여기 올릴게요.
차가 와서 지킬 수 있어요. 다시 들어가면요, 제가 장군 부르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렇죠. 어, 여기 왔네요. 일단 뭐 여기는 주는데, 음, 일단 막아서 상을 지키고요. 올리면은 대를 하자고 하고요. 아니죠. 올리면 차로 잡으면 되죠. 아, 좀 고민입니다. 아직은 한번 차가 지키면 되니까 장군을 부르면 내릴 때, 올리면 잡을 때 차가 들어오진 못하니까 상이 온다. 일단은 잡고 올라설게요. 대하자고 가고요. 피하면요, 면포 달라고 할 때 포가 넘어도 이렇게 가면요, 차가 여기 입궁이 되죠. 이렇게 포가 넘어서 포장이 있긴 하지만요, 제가 입궁을 먼저 하니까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입궁을 하면은 장군의 왕이 틀 때 잡고요, 포가 잡을 때 잡고요. 그러니까 차 주고 양포 잡겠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은 상장만 이제 막으면은 될 것 같고요. 지금 옆으로 가면요, 장군 부르고요, 잡고 뭐 올리거나 당기는 거는 이렇게 가면 되니까요. 포 달라고 가고요. 넘어가면 외통수죠. 옆으로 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옆으로 넘으면은 어, 장군의 마장이고요. 장군, 장군을 부르면 또 장군이고요. 또 장군이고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에 여기서 아, 좋은 수가 없나요? 이 수가 더 좋은가요? 이러면 옆으로 갔을 때 다시 가고, 뭐 포가 넘으면 살을 잡고요. 이 수가 더 좋을 수 있네요. 그죠? 상이 가서 외통 보겠다고 하면 못 맞고요. 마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기마 대 기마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가고요. 마 가고 잡고요. 여기에서 마가 그냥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장군을 부르고 내리면은 차가 잡히니까요. 아마 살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잡고 잡을 때 이렇게 간다는 거죠. 포는 지킨다고 해도 여기 사가 잡히니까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안 간 것 같고요. 그래도 차가 와서 지키는 방법은 있는데, 그럼 이렇게 뭐 나란히 가는 거 있죠.
이때 들어가면은 장군에 여기 잡히죠. 그래서인지 그냥 말을 포기했고요. 여기 왔는데 마가 이렇게 갖고 못 쫓아내죠. 이거를 잡고요. 이렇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상이 여기를 잡으면은 이걸 올려야 되죠. 그럼 저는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나란히 또 붙을 수가 있어요. 포장도 있고요. 그래서 포로 잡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잡고 이제는 밀고 오니까요. 대를 하자고 하고. 아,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했어도 되네요. 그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포로 잡긴 하겠네요. 여기 말을 잡고 대신에 장군의 천궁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점 좀 나쁘고요. 내려갔고요. 지금은 다리 두 개인데 이제 상으로 잡고 들어가겠다 이거죠. 그래서 미리 이렇게 넘으면요, 여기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뭐 내린다면은 그냥 잡고요. 잡을 때 또 장군이죠. 마가 잡히니까 아마 여기서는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여기서 차가 잡히니까요. 뭐 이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또 잡고 이렇게 해도 끝나죠. 근데 실전 살을 올려 가지고요. 잡고 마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뒤로 넘을 줄 알았는데 뒤로 넘으면 외통수죠. 뒤로 넘으면은 장군의 바로 외통수입니다. 앞으로 넘었고요. 마 가서 또 마장 부르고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했어야 되네요. 상장이라 못 올라오고 옆으로 갈 때 또 마장이죠.
그러면 외통수네요. 아, 여기서 그냥 마로 잡으면 외통수였네요. 이거 뭐 포로는 못 잡잖아요. 상장이니까요. 이쪽으로 갈 것 같진 않고요. 이쪽으로 가면 여기 장군의 외통이니까. 그러네요. 이렇게 되면은 마장을 부르면은 외통수입니다. 갈 곳이 없어요. 아, 여기서 그냥 마로 살을 잡았으면 외통수였네요. 근데 실전은 장군을 부르고 또 오고 뭐 이제 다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점수 차이가. 장군에게 올라가면은 아, 못 올라가네요. 이러면은 여기 잡고요. 잡으면 잡고요. 포가 잡으면은 차가 들어가니까 잡을 수가 없고, 이렇게 누르는 정도 있나요? 누른다. 누르는 거는 안 되죠. 그죠? 여기 가서 포 달라 그러면 마가 이렇게 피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들어오면서 또 외통보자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